그래서 이제 올해 오 년째인데 특히 올해는 마지막에 정규 시즌 극적으로 일 위를 확정지었고 어, 그 좋은 기운을 받아가지고 하여튼 우승을 꼭 하겠습니다. 이제 또 뭐 항상 감독은 항상 다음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예, 한 이, 삼 일 정도는 좀 그래도 쉬면서 어, 좀 그 기쁨을 계속 유지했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또 작전 구상하고 뭐 이러려고 또 다시 또 생각이 많아졌습니다.
네. 아, 그러시군요.
예, 뭐 우선 이 자리에 앉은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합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선수들한테 한번 다시 고맙단 말 해주고 싶고요. 어, 사실 뭐 저를 비롯한 우리 코칭 스태프 그리고 우리 선수들 모두가 가장 높은 곳을 목표로 어, 앞만 보고 진짜 달려왔습니다. 그래서 어쩌면 이 한국 시리즈가 마지막 관문인 만큼 어, 일 퍼센트의 힘도 남김없이 어, 이번 시리즈에 모든 힘을 쏟아부을 생각이고요. 또 우리 영웅군단 팬분들에게 또 좋은 경기력 그리고 최고의 결과물 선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? 상당한 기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우고 싶은 선수 장정석 감독님 먼저.
예, 우선 뭐 김재환 선수, 김재환 선수한테 장타를 허용해 가지고는 사실 큰 재미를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번 시리즈에서는 뭐 최대한 뭐 막을 수 있게 준비를 할 거고요. 어, 그렇게 잘 준비하겠습니다. 예.
저희는 요키시 선수를 지우고 싶습니다. 사실 우리가 이제 자, 자완에서 좀 약했고, 어, 그랬는데 오늘 뭐 준비들 잘 했지만은 어, 그래도 우리가 지금 왼쪽에 요키시 선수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투수기 때문에 요키시 선수를 지울 수 있다면은, 어, 지웠으면 좋겠습니다.